자, 오늘 해본 세키로 모드는 엘든아츠 모드입니다. 엘든아츠 모드는 뭐냐? 요 스킬들을 다 바꿔줍니다. 스킬. 여기 오른쪽 사진도 보시면은 대충 무슨 스킬인지 알려주죠. 그래서 일단은 써보는 게 맞는데, 선풍배기부터, 아, 빼버렸다. 선풍배기부터 지상에서 쓰면 요렇게 똑같은데 혈도술이 걸려요. 이미 개사기죠. 혈도술 걸리고, 그리고 무기마다 점프해서 쓰면은 또 다릅니다. 점프해서 쓰면은 장풍 두 번. 근데 너무 난산하지 말라고 저렇게 중간에 보시면은 계속 공포가 차죠. 그래서 공포 좀 줄이면서 찍을게요. 다음엔 속독색 빼기. 요거 그냥 써주면은 이렇게 되는데, 이게 몹몰이 효과가 좀 있어요. 그래서 못 주위에 잡몹 있으면은 가운데로 모아줍니다. 모아서 뭐 하려냐? 점프해서 쓰면은 얘가 올라가더니 내려 찍습니다. 밖에서 써보면은 이렇게 해서 쭉 올라가요. <laughs> 이게 뭔 짓거린가 싶긴 한데 이렇게 되고, 거꾸로 돌리기. 이거는 일단은 속독세 백이랑 똑같습니다. 이거 똑같고, 여기서 점프하면은 내려 찍는 거 똑같죠? 근데 얘는 거꾸로 돌리기가 있잖아요. 그거는 좀 있다. 일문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쓰면 번개가 내려와서 아래로 죽습니다. 아래로 죽기 때문에 얘는 점프해서 쓰면은 그냥 이렇게 일문자, 번개 일문자, 아니면은 모아주면은 치도리를 쏩니다. 와, 근데 이펙트는 진짜 잘해놨다. 치도리 쏘는데 공포 엄청 빨리 차죠. 줄여주고, 그 다음에 일문자 2연. 요것도 그냥 쓰면 죽고, 모아서 쓰면은 두 번 쏩니다. 두 번 쏴주고, 그리고 점프해서 쓰면은 한번 찍고 한번 쏩니다. 간단한데 사기죠. 좋아요. 다음은 아시나 신문자. 이거는 크게 다르진 않은데 이펙트가 기가 막힙니다. 이거지. 그리고 3대 때리는 것 같은데? 신문자가 아니라 3번 나가네. 4번? 얘가 긋는 것까지 4번 하고 3번 하고 검기 3번. 오. 그러니까 얘는 점프는 똑같아요. 안 나갑니다. 다음 경배영권. 이거는 짭 불사백이 나갑니다. 왜 이게 나가는지 모르겠네. 짭 불사백이 나가고 점프해서 쓰면은 갑자기 앵무 두 번에 추가타까지. 좋고요. 그 다음에 파마의 형. 이거 또 뭐 비슷한데 짭 불사백이 하고 두 번 더 싹싹 넣어주고요. 점프해서 쓰면은 앵무 한 번 더 추가타. 똑같죠? 똑같은데 얘는 홀드가 있어요. 홀드. 홀드를 해주면 와, 씨. 와, 좁아. 범위가 거의 전칙인 것 같은데? 좋아요. 이런 거 써주고. 다른 거 선봉각은 뭐 이러더니 끝이에요. 아니, 난 추가타 한 대 있다. 추가타 한 대. 네, 추가타 한 대 있습니다. 그리고 점프했으면은 독불입니다. 너무 딴 거에 비해서는 아쉬운? 선봉각, 보살각도 뭐 비슷한데? 내가 찍고 슥슥. 안 비슷해. 연타가 있네요. 연타 해주면은 두 대, 두 대, 어이씨, 폭죽. 깃털이 끝인가? 끝인가 봐요. 네. 그리고 점프했으면은 독 날려요. 다음 대인자 찌르기. 이거는 좀 이따가 보여드리고, 용섬. 용섬 요것도 멋있죠. 번개 한 줄기 나갑니다. 근데 저거는 파괴 효과는 없고 대신 사거리가 엄청 깁니다. 이거 멀리서 써도 애들 맞더라고요. 그거 홀드를 해주면 야, 이게 닌자지. 얘는 특이하게 점프가 따로 있어요. 솔직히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세 줄기로 바람이 나갑니다. 멋은 있으니까 뭐. 그다음에 이신 같은 경우 여기까지 똑같아요. 근데 불 붙더니 추가타. 그 수라루트 이신 비슷해지는 거죠. 얘는 점프는 없습니다. 다음은 쪽배 건너기. 쪽배 건너기는 솔직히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 그냥 범위가 좀 넓어진 것 같기도 하고 검기가 많아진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점프해서 쓰면은 요런 거 쓰는데 이게 행방불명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모르겠고 판정 좀 애매합니다. 중독 걸렸다. 중독 걸리면서 갑자기 피한개가 되네. 어쨌든 다음 소용돌이. 이것도 비슷한데 좀 더 뭔가 범위랑 검기가 많아진 느낌? 그리고 막타가 하나 더 생겨요. 잠깐만, 이거 검기 안 나와 왜? 아, 나 카타시로 다 썼구나. 잠깐만요. 막타 치고 나서 훅. 멋은 있죠. 멋은 있는데 아무래도 끊기기 쉬운 스킬이라. 이것도 점프해서 쓰면은 갑자기 앵무를 쓰더니 멋있죠? 멋있습니다. 네, 멋있어요. 그 다음에 앵무. 앵무는 정말 그냥 써도 사기고, 앵무가 진짜 세키로 최고 불사백이랑 핫티어 기술 두 개인 것 같은데, 그냥 써주면 앵무 나가는데 이 추가타가 자동으로 나갑니다. 이거 번개 뇌반 되고 추가타까지 때려주는. 그리고 점프해서 쓰면은, 잠깐만요. 진짜 빨리 쓰네.
점프해서 쓰면은 번개를 갖고 옵니다. 그래서 오래 있으면 안 되고, 오래 있으면은 꺼지면서 제가 걸려요. 이러지 말고 갖고 와서 그냥 좀 이따가 그어주면은 이거 탈해 됩니다. 심지어 이건 카타시로도 안 써. 이 정도로 해놓으면은 카타시로가 뭔 소용인가 싶겠지만은 어쨌든. 고 불사베기는 모션 똑같은데 검기가 나가요. 이신 한 페이지 검기 같은. 또 후속타 같은 게 나가는 것 같은데 그냥 이펙트인가? 이거는 점프해서 쓰면은 필드가 생깁니다. 뭔 효과인지 몰라요. 좀 이따 몬스터랑 같이 써보죠. 이거 있고 다음에 비전 불사베기. 일단 기본은 불사베기랑 똑같습니다. 대신 모아서 쓰면은 좀 더 굉장한, 네, 좀 더 굉장한 거 나오고, 점프해서 쓰면은 얘도, 아 잠깐만, 훅훅 따네, 훅훅. 점프하면 얘도, 네, 필드 깝니다. 바람 필드 깔고요. 그리고 얘는 달리기 하면서 쓰면은 요런 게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무적인가? 무적인 것 같은데 공격은 안 되고 잘 모르겠고, 이제 다른 거를 타겟팅 해야 되는 애들부터 볼게요. 일단은 속독새배기 아까 몸몰이 한다는 거 한 이 정도 거리 있으면은 써주면은 네, 이건 잘못 썼고요. 써주면은 이렇게 끌려옵니다. 끌려오죠. 그리고 이 거꾸로 돌리기인데, 거꾸로 돌리기 쓰면은 총 쏴요. 나도 이제 이신하고 정정당당히 싸울 수 있는 거야. 총은 하나 있어야지. 아, 잠깐만. 어? 좋아요. 다음은 요거 대닌자 찌르기. 요거 찔러주면은 네, 뭐 그냥 없습니다. 별거 없죠. 근데 이게 모으기가 돼요. 모으면은 화상이 부여됩니다. 물검. 물검이 부여되고 모아서 써주면은 찌르고 인챈트 되고, 네, 이렇게 되고, 이게 공중이 너무 사기예요. 공중 쓰면은 화둔을 씁니다. 근데 이게 세간도 엄청 깎고 움직이지도 못하고 화상 걸려서 그냥 이것만 써도 다 깰 정도? 그리고 오이로 가면은 오이야? 비전이야? 비전이구나. 비전도 뭐 비슷한데, 비전 같은 경우 찌르고 나서 그냥 추가타 있습니다. 추가타. 추가타 있고 모아서 쓰면은 맞죠? 얘가 맞습니다. 모아서 쓰면은 네, 뭐 추가타 있고 점프해서 쓰면은 화둔 쓰는 거 똑같고, 네, 벌써 다 사기야. 다 사기고, 요거 필드 까는 거 무슨 효과인지 보고, 아, 그냥 다가오질 못하네. 다가오지도 못하고 대시해서 쓰면은 뭐 없어요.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멀리서 검기 날리는 거 날려주고, 아, 여기 검 넣는 그거네. 바람 임팩트가 잘 만들었다. 오, 멋있다.
멋있는데 불사베기는 그냥 기존 불사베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딴 게 너무 사기가 돼갖고 이렇게 두 번 쓰고 그럼 칼집에 넣으면서 바람. 오, 와, 진짜 잘 만들었다. 네, 이렇게 바뀝니다. 바뀌어요. 재밌는데 밸런스는 좀 안 맞아요. 너무 다 사기라. 카타시로 안 쓰는 애들도 사기고 그냥 한 번쯤 재미용으로 깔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봉.